안녕하세요. 저희는 송례중학교 중국 문화 탐구 동아리 위챗차이나의 에이에이조입니다. 이제부터 중국이 표절한 한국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던 엠넷의 인기 프로그램 프로듀스 101입니다. 엠넷의 인기 프로그램 프로듀스 101 표절 논란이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2017년 3월에 끝난 이 프로그램은 중국에서 무려 7군데나 베꼈다고 하는데요. 중국 동영상 플랫폼 사이트인 아이치이에서 2018년 1월 19일부터 4월 6일까지 우상연습생이라는 명백한 표절 프로그램이 방영되었습니다. 프로그램 내 보컬, 랩, 춤 분야별로 트레이닝 선생님이 있는 것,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원하는 연습생에게 투표하는 시스템, 그리고 국민 프로듀서가 있고 100명 중 최종 발탁된 9명이 9%라는 그룹이 되어 활동하는 것 등 모든 것이 한국과 동일한 것 같네요. 두 번째는 한국에서도 널리 알려진 래퍼 서바이벌 프로그램 쇼미더머니입니다. 쇼미더머니는 래퍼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서 우리나라의 매 시즌마다 큰 관심과 인기를 얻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중국에서는 작년 6월에 방영된 아이치의 랩 오브 차이나의 프로그램의 로고만 봐도 디테일한 부분까지 한국의 쇼미더머니와 매우 흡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진행 방식은 어떨까요? 일렬로 서 있는 사람들이 차례대로 프로듀서에게 오디션을 보게 되는데요. 이 오디션에 합격한 사람에게는 합격 목걸이를 걸어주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또 합격자들과 프로듀서가 팀을 이루어 진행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구성은 한국과 다른 점이 없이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의 여러 가정에서부터 큰 인기를 얻었던 TVN의 윤식당입니다. 윤식당은 해외에서 작은 한식당을 차리고 가게를 운영하는 과정을 담은 프로그램으로 1화 이후 검색어 순위를 차지하고 3화 방송분에서 시청률 1위를 기록한 인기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2017년 6월 중국 후난TV에서 예능 프로그램인 중찬팅의 제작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중국 내부에서도 비판 의견이 나왔다고 하네요. 실제 7월 방영된 장면을 비교해보면 바닷가에서 오픈한 건물 위치부터 등장인물의 패션, 연령대, 남녀 비율, 카메라 구도 등 윤식당을 대놓고 베낀 것으로 보이는 장면이 많이 포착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오징어 게임입니다. 오징어 게임은 456명의 사람들이 456억의 상금이 걸린 미스테리한 데스게임에 초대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서바이벌 데스게임 장르의 드라마입니다. 최근 중국 주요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유쿠가 만든 예능 프로그램 오징어의 승리가 넷플릭스 오리지널 오징어 게임을 표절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분홍색 동그라미, 세모, 네모 등을 사용한 포스터 디자인은 누가 봐도 오징어 게임을 표절했다는 지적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SBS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미운 우리 새끼입니다. SBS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의 무대 세트부터 출연자 구성, 포맷까지 유사한 중국 예능이 등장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지난번 방송된 중국 후난위성 새 예능 프로그램 우리집 그녀석은 미운 우리 새끼를 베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집 그녀석은 스튜디오에서 어머니들이 혼이 꽉 찬 자녀들의 일상생활하는 모습을 관찰하면서 토크를 진행한다는 콘셉트를 가지고 미우새의 모벤져스와 마찬가지로 우리집 그녀석에 출연하는 어머니들도 둥근 탁자에 모여 앉아 VCR을 확인하며 그와 관련된 토크를 합니다. 심지어 해당 중국 예능은 미우새 제목과 프로그램 포맷만 유사할 뿐 아니라 스튜디오의 세트 구성을 비롯해 심지어 편집과 자막까지도 유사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위챗차이나 AA조의 중국이 표절한 한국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수정쌤의 즐거운 중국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